나는 코로나 백신을 언제 맞을 수 있을까? 이것이 우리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. 우리나라는 오는 이십육 일 첫 접종을 시작합니다. 그런데 OECD 삼십칠 개국 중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꼴찌입니다. 뒤늦게 백신 확보에 나섰고 물량 확보조차 충분하지 않아서 이렇게 늦어지게 된 것입니다. 애시당초 대통령부터 거짓말을 했습니다.
접종의 시기라든지 그 다음에 집단면역의 형성시기, 이런 면에서 다른나라들하고 비교해보면 한국은 결코 늦지 않고 오히려 더 빠를거라고.
더불어민주당의 장경태 국회의원은 일월 초 백신 접종을 백신 추정 주사다라고 왜곡하며 국민을 마루타 삼자는 거냐며 허위 선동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. 정부 당국자는 백신 접종 늦어지는 게 다행이라는 망언까지 했습니다.
국가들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한두 달 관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행스러운 점이라고.
정부는 당초 올해 십일월쯤 집단 면역이 형성될 것이다 라고 큰소리쳤지만 이것도 이제 거짓말이 됐습니다. 아, 백신 우등생 국가들의 행동 참 부럽기만 합니다. 이스라엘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해서 지난 이십이일부터는 일반 상점 영업을 재개하는 등 일상 복귀를 서두르고 있습니다. 정부는 애초 접종이 무료라고 했지만 정부 예산이 삼십 퍼센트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건강보험기금에서 메꿉니다. 그런데 이 건보기금이 우리가 내는 건강보험료로 만들어지는 것이어서 사실상 무료가 아닙니다. 한국경제연구원 보고서에는 백신 도입이 한 분기 늦어지면은 연간 지디피가 오십삼 조에서 이백삼십 조 원까지 추가로 줄어들 것이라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. 정부의 백신 정책 실패 때문에 경제적 손실은 물론 우리들의 일상 복귀도 하염없이 늦어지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